아아 하두셋 하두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유리카 한국위인 특대전집 이승만 칠 번 고국에 돌아와서 육십구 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박사학위를 받은 이승만은 일본의 식민지가 된 조국에 돌아가 조국 독립을 위해 할 일을 찾기로 결심했다. 이러한 때에 기독교 청년의 국제적인 지도자인 모트 박사가 그에게 한국 청년의 조직적 교육 및 전도의 책임을 맡아달라고 권했다. 이어서 서울 기독교 학생회 간부인 이상재로부터 연락이 왔다. 이승만 박사, 지금 조국은 그대를 필요로 하고 있어. 하루빨리 돌아와 조국 기독교 청년회의 교사가 되어주시오. 이승만은 귀국 준비를 또 서둘렀다. 조국을 떠난 지 육 년 만에 귀국이었다. 그는 탄 발티코는 그가 탄 발티코는 뉴욕항을 출발했다. 다시 조국을 찾게 되는 그의 가슴은 벅차올랐다. 이승만은 일본 땅을 밟기 싫어서 리버풀을 거쳐 런던으로 갔다가 프랑스, 독일, 러시아를 거쳐 시월 말경에 만주를 통과했다. 칠십 페이지. 한국과 만주의 국경인 압록강을 건너면서 이승만은 깊은 감회에 젖었다. 이제는 일본의 말갈고발에 짓밟히며 신음하는 조국 강산이라 그는 가슴이 아팠다. 아버지 이경선은 백발이 성성한 늙은이가 되어 아들의 귀국을 기뻐했다. 다시는 내 곁을 떠나지 마라. 육 년 만에 아들을 만난 아버지의 첫 당부였다. 네 아버지, 다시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승만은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약속했다. 그냥 하라, 그냥 하는 약속이 아니라 다시는 조국과 가족을 떠나지 않으리라고 마음먹었다. 이승만은 조선기독교 청년회 연합회를 중심으로 후진들을 양성하는 데 온 정성을 쏟았다. 젊은이들은 기독교 신앙의 힘으로 깨어나게 하는 것이 잃은 나라를 되찾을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학교에서 강연을 하고 교회에서 집회를 열었다. 칠십일 페이지. 그러나 일본의 식민지 정책을 반대하거나 욕할 수는 없었다. 그것은 곧 감옥생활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하고 싶은 말을 참고 참으며 기독교 청년회 연합의 전도 사업에만 신경을 쏟았다. 그러한 열정으로 그는 곧 기독교 청년회 연합회가 운영하는 학당의 교장이 되었다. 이 박사, 지금 당신의 뒤에는 항상 일본 관원의 감시의 눈이 따라붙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 앞으로도 저들의 기밀을 거슬리는 말이나 행동을 조심하여야 합니다. 이상재가 염려가 되어 당부하는 말이었다. 알고 있습니다. 어리석게 저들에게 함정에 빠져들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망해버린 나라의 청년운동을 하면서 적에게 반감을 사지 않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이승만의 강연과 강의가 조금만 이상해도 헌병대의 불 칠십이 페이지. 여가 꼬치꼬치 신문을 받아야 했다. 민주주의가 무엇이오? 국제도의가 무슨 뜻이오? 그들은 이승만의 강연 내용을 하나하나 트집잡아 캐물었다. 이승만은 점잖게 대답했다. 그러다가 종래 화가 나면 책상을 치며 목소리를 높였다. 이승만의 그런 행동에 헌병, 일본 헌병들은 비위가 거슬렸지만 감옥에 넣지는 못했다. 이승만의 미국 친구들도 많고 그곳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은 보통 인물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런 불안한 나날이 오래 계속될 수는 없었다. 서기 천구백십 년 십이월 안명근이 데라우치 총독을 암살하려던 사건이 터지자 일본 헌병들은 이것을 빌미로 민족주의자들을 모조리 잡아가두기 시작했다. 그러나 한편 일제는 기독교 음모 사건이라는 터무니없는 사건을 조작하여 청년운동을 하는 인사들을 잡아들였다. 이승만은 모투 박사를 비롯한 기독교 청년회 연합회 칠십삼 페이지 간부들의 재빠른 제보로 다행히 몸을 피할 수 있었다. 이승만 박사는 아무, 미국 정계도 널리 알려진 인물입니다. 만약 그를 감옥에 가두면 미국 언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인 선교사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나 항의하는 바람에 이승만은 나다닐 수는 있었지만 활동을 할 수는 없는 몸이 되었다. 그 즈음 미국 미니애폴리스에서 세계 감리교 대회가 열리게 되었다. 이때 한국의 감리교회도 이승만과 두 사람의 선교사, 한국인 목사 한 사람을 대표로 파견하게 되었다. 당시 북아시아의 감리교를 대표하고 있던 해리스 감독의 노력으로 이승만에게도 출국 허가가 나왔다. 그런데 아버지 이경손이 펄쩍 뛰며 이를 반대했다. 또 내 곁에서 떠난다고 안돼. 이제는 안 떠난다고 했지 않느냐. 아버지, 저는 곧 돌아옵니다. 지난번처럼 여러 해 잇 칠십사 페이지 쓸 것도 아닌데 허락해 주십시오. 네 나이가 지금 몇이냐. 이러다가는 네에 대해서 가문이 끊기고 말겠다. 새로 장가를 든지 해서 대를 이어야 할 사람이 어찌 외국으로 떠돌기만 한단 말이냐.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걱정했다. 그즈음 이승만은 어릴 때 결혼한 부인과 만나지도 않고 남남이 된 데다 아들 태산까지 잃고 독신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회의만 마치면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이경손도 나란 일에 몸바친 아들의 간절한 청을 끝까지 거절할 수는 없었다. 이승만은 또다시 사랑하는 조국 강산을 등지고 미국으로 떠났다. 이 이별이 아버지와의 마지막이 될 줄이야 누가 알았으랴. 그가 고국을 떠난 이 년 뒤 아버지는 그리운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외롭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예, 그 좀 개인적으로 불행한 혹은 그 나라 일을 하시는 분들 보면 항상 불행한 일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 첫 부인과의 헤어짐, 그리고 뭐 아버지와의 헤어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예, 여기까지 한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